출력 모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력 모듈도 총 5개입니다. 첫 번째 살펴볼 모듈은 long LED입니다. 이런 흰색 전선 끝에 LED 전구가 달려 있습니다. 이 long LED 모듈은 총 2개가 있습니다. 두 번째 입력 모듈은 팬입니다. 모듈 끝에 이런 팬, 즉 선풍기가 달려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세 번째로 살펴볼 모듈은 진동 모터입니다. 바이브레이션 모터라고 적혀 있습니다. 끝에 달려있는 네오디움 자석처럼 생긴 이 부분이 진동을 일으켜주는 역할을 합니다. 마지막 출력 모듈은 서보 모터입니다. 서보라고 적혀 있고 끝에 서보 모터가 달려 있습니다. 출력 모듈은 모두 어떤 색깔을 가지고 있나요? 맞습니다. 연두색입니다. 이 연두색 모듈들은 특정한 행동을 취하도록 해줍니다. 전기가 흐를 때 각 모듈의 고유한 행동을 하게 됩니다. 쉽게 예를 들자면 long LED 같은 경우에는 전기가 흐를 때 끝에 있는 LED 전구에 불이 켜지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연결 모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